여자는 취미를 갖기 시작했다. 여자는 텔레비전을 보기 시작했다. 아침 드라마를 보며 흥분했고, 일일 드라마를 보며 웃었고, 주말 드라마를 보며 또 주인공에 흥분했다. 따뜻한 햇살이 비치는 날에는 아파트 정자에 앉아 동네 친구들과 세상 사는 이야기를 나눴다. 어느 날 집으로 컬러링북과 백이십 색 색연필이 배달되었다. 형형색색의 백이십 색을 보는 순간 여자는 본능적으로 색감이 떠올랐다. 펼쳐진 컬러링북에 살아있는 색을 입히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의상이었고, 다음은 꽃이었고, 다음은 프랑스 파리가 여자의 손에서 색으로 살아났다. 여자는 백이십 색의 색깔로 여자의 세상을 그려냈다. 처음이었다. 내 것이라는 것이. 상상은 여자를 자유롭게 했다. 처음이었다. 자유, 혼자라는 자유라는 것이. 파리의 도시는 섬세하고 세밀했다. 한번 시작하면 도시가 완성될 때까지 멈추지 않았다. 머리가 아팠다. 어지러웠다. 색감이 늘지 않았다. 파리의 도시가 보이지 않았다. 여자는 컬러링북을 중단했다. 아주 가끔 색감이 떠오르면 여자는 도시 파리가 아닌 꽃들에게 생명을 불어넣었다. 어느 날 여자는 핸드폰을 바꿨다. 그리고 신세계가 열렸다. 여자는 문자도 보내고 카톡도 하고 선물 받은 쿠폰으로 좋아하는 슈팅스타도 사 먹었다. 그래도 시간은 무료했다. 문득 핸드폰에 깔려있던 게임이 보였다. 형형색색의 구슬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면 맞춰서 사라지게 하는 게임이었다. 처음 몇 초도 지나지 않아 게임은 끝났다. 여자는 차분하게 하나하나 배우면서 게임을 했다. 어떤 날은 게임 속에서 한 시간이 지났고, 어떤 날은 점심시간이 훌쩍 지나 있었다. 아이들이 게임에 빠지는 이유를 알 것 같았다. 여자는 신났다. 게임 속에서 여자는 신났다. 구슬이 하나하나 터질 때마다 쾌감이 일었다. 레벨 일 단계를 넘어서고 레벨 이 단계를 넘어섰다. 레벨 삼 단계를 넘어섰다. 점점 레벨이 올라갔다. 단계가 올라가는 것도 좋았고 쉴 새 없이 떨어지는 구슬을 다 맞추는 것도 좋았다. 저녁상을 다 치운 후에도 여자는 게임 생각만 났다.
하고 싶다. 눈에 구슬들이 아른거렸다. 이렇게 하면 게임에서 쉽게 이길 수 있을 것 같은 작전 감각도 생겼다. 드디어 레벨 천 단계를 넘겼다. 다음은 레벨 이천 단계. 여자는 버블보블 게임의 여왕이 되었다. 그러던 어느 날 여자는 핸드폰을 바꾸게 되었다. 어찌된 일인지 여자가 이룬 이천 단계는 사라졌다. 물거품처럼. 여자는 다시 핸드폰을 열었다.
엄마, 또 게임하지? 열두 시가 넘었어. 중독이야.
딸이 난리를 쳤다. 여자는 아픈 허리를 폈다. 허리가 더 굽어졌다.
대단하셔. 노인 게임 대회를 만들어야 할까봐. 이렇게 게임을 잘하시니.
여자는 팔십육 세 버블보블 게임의 여왕이다. 폭싹 속았수다. 드라마에서 엄마는 때마다 오는 자식의 전화가 그들 사이의 권력이라고 했다. 오늘은 엄마에게 권력을 누리게 해보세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